안녕하세요. 오늘 간식 리뷰할 건데요. 이 마도로스펫, 단 하나의 첨가물도 섞이지 않은 치킨트릿, 이거를 샀어요. 우리 집에 몬난이가 놀러 왔거든요. 우리 언니 강아지인데 너무 예쁜데 이름이 못난이에요. 이게 그 강아지, 고양이 모두 급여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우리 둘 다 잘 먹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띠링. 냄새 맡았냐? 난리여 난리. 나 약간 동물의 왕국에 되게 무슨 귀부인 같은 거 된 것 같아. <laughs> 동물의 왕국에 동물들이 좋아하는 <laughs> 얘네 봐. 앉아 앉아. 줄게 줄게. <laughs> 진짜 웃겨. 오늘 뭐해? 이거 뚜껑 열지도 않았는데 너 이거 왜 먹어? <laughs> 자, 열었습니다. 이게 무슨 요즘 그 동결건조? 뭐 그게 유행한다 그러는 동결건조? 그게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거 그렇게 만든 치킨인 것 같아요. 치킨인 것 같아요. 얘 손 줬죠 방금? 어머 너무 웃겨. 띠링. 냄새는 아무 냄새가 안 나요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먹고 싶겠지? 줄게. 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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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줄게 줄게 줄게요. 줄게. <laughs> 아 너무 귀엽다. 또 먹고 싶겠지? 너무 귀여워. 자, 또 줄게. 몇 개 줘도 되지? 반려동물의 상태에 따라서 하루에 엄마 또 손 줬어. 3, 4개씩 2, 3회 급여를 쓰니까 딱 3번을 주겠습니다. 또 먹고 싶지? 맛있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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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, 고양이 엄청 둘 다 잘 먹어요. 약간 느낌은 이렇게 보여줘. 약간 이렇게 마시멜로 같은 느낌이에요. 몬난이 개인기 있어요. 몬난이 앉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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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! 엎드려! 엎드려! 몬난이 엎드려! 엎드려! 빵! 몬난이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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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돌지 말고 빵! 몬난이 빵! 왜 빵을 까먹었죠? 이모, 이게 무슨 일이죠?
앉아, 엎드려. 빵! 돌아. 못난아, 빵! 빵! 이리 오세요. 카메라로 오세요. 자자자. 못난아, 이거 삼키는 거 아니야. 아니 왜 못난이 발판에. <laughs> 아니 저 못난이 화장실인데 저기다.